안녕하세요. 임뉴티비예요. 오늘은 매직 워터 북입니다. 총 네 권을 샀고요. 그 중에 두 권, 두 권씩 두 번에 나눠서 한번 색칠 공부를 해보도록 할게요. 짠! 임뉴티비 첫 번째 매직 워터 북은요. 디즈니 공주랑 겨울왕국입니다. 색칠북과 함께 온 매직펜 속에 물을 넣고 쓱쓱쓱쓱 칠하는 거예요. 첫 번째는 오! 엘사가 나왔네요. 아, 우리 Let It Go 노래 알지요? 그 노래를 부르는 엘사였습니다. 그 다음 페이지에는 누가 나올까요? 어? 올라프가 나왔네요. 그 뒤에는 엘사의 동생인 안나가 가로수 아래 있는 모습입니다. 다음 그림의 주인공은 누구일까요? 오, 크리스토프네요. 크리스토프가 스벤과 함께 엘사가 있는 궁궐로 왔나봐요. 엘사와 안나까지 그림책 완성! 음, 다음 페이지에는 누가 있을까요? 어? 크리스토프와 안나가 열심히 달리고 있네요. 그 아래에는 산도 푸르르고 엘사가 노래를 부르고 있고, 어머! 올라프가 선글라스를 쓰고 있어요. 그 다음은 디즈니 공주. 첫 번째 공주는 누구일까요? 우와, 인어공주예요. 해마도 있고 불가사리도 있고 예쁜 드레스를 입은 인어공주의 모습을 볼 수 있네요. 다음은 어떤 공주일까요? 구름과 햇빛이 비치는 예쁜 하늘 아래 잠자는 숲속의 공주와 백설공주가 숨어 있었네요. 우와, 햇빛도 미키마우스도 함께. 그 다음 공주는 누구일까요? 아, 성 앞에서 예쁘게 춤을 추고 있는 백설공주와 왕자님. 어머! 그리고 신데렐라와 왕자님까지 같이 있네요. 다음은 어떤 공주가 숨어 있을까요? 어, 우와, 자스민, 벨, 신데렐라까지 있네요. 다음 시간엔 더 재미있는 매직 워터북으로 만나요. 여러분, 안녕!